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누망입니다. 2021년 11월 10일 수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상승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부동산 개발에 유산 영향평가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유산이란 세계 문화유산을 뜻하는데요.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런 곳들은 이제 유산 영향평가가 법제화되고 이곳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아파트를 지으려면 세계 문화유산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문화재청과 유네스코에 검토받아야 합니다. 이 검토를 받는데 시간도 더 걸리고 높이 짓지도 못하게 되니 사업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공급은 더 감소하게 되고요. 기존의 아파트 가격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요소수 대란에 화물차 파업까지 연말 경제가 올스톱 될까 우려가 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 물류에도 문제가 생기고 있고요. 건설업계에도 문제가 생기고 있고 또 비료 때문에 또 농산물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요소수의 대한민국 하루 사용량은 7,000톤이라고 합니다. 한 달에 21만 일을 한다고 해도 한 달에 14만 톤이 필요한 것인데요. 요소수 값이 급등하고 물류가 막히면은 비용이 증가하겠죠. 전반적인 물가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역대 최고가를 갱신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가 시총 3조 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미국 주류자산의 편입 기대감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또 정부의 규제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투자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자, LG전자 31조 의료기기 시장으로 진격을 한다. 자, 통증 완화기라든지 피부관리, 탈모 등의 이런 그 의료기기 시장에 LG전자가 이렇게 진출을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고령화 시대가 되기 때문에 의료기기 시장은 매우 유망한 시장이죠. LG전자의 시장 진출은 굉장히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자, LG전자 베이커리에 OLED wall을 장식했습니다. 초대형 화면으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는데요. 최고의 디스플레이로 보여지고요. 수많은 카페와 베이커리에 OLED wall이 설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미래가 굉장히 밝습니다. 자, 주요국 정상의 척결 대상 1호는 햄버거 가스, 메탄이라는 것입니다. 자, 소 4마리가 1년에 방귀 트림으로 자동차 한 대 분량의 메탄가스를 배출하고 있는데요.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소의 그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네. 자, 그래서 자동차만큼 메탄가스를 발생시키는 것이 소입니다. 그래서 축산업이 온실가스의 주범으로 지목이 되고 있는데요. 온실가스 감축 이슈가 커질수록 축산업은 위축이 될 것입니다. 그 로비력이 엄청나게 막강한 축산업이지만 특히 미국의 축산업계가 그렇죠. 자, 전 세계적인 온실가스 감축 분위기는 외면하기가 어렵습니다. 축산업이 감축이 되면 비욘드미트나 풀무원처럼 대체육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대선 불확실성에 조정받는 건설주 매수의 기회인가? 자, 대선 후보의 부동산 공약을 보면요. 이재명 후보는 250만 가구 공급 중에서 기본주택을 100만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하고요. 보유세 실효 세율을 1%로 인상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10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매년 뭐 1,000만 원 정도씩 세금을 내야 되겠죠. 분양가 상한제, 분양 원가 공개, 후분양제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고위공직자 부동산 백지신탁제도를 도입한다고 하고요. 자, 반면에 윤석열 후보도 250만 가구 공급을 이야기했는데요. 종부세 전면 재검토를 하고요. 1주택 보유세, 양도세 완화를 해주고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를 한다고 해서 이 두 후보의 그 부동산 공약은 크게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공공임대아파트 위주로 공급을 하고 분양가 상한제를 강화하면은 민간 건설사는 이익이 급감하면서 실적이 하락할 것입니다. 반면에 윤 후보가 당선이 되면 재건축, 재개발 규제가 완화가 되어서 사업성이 증가하고 민간 건설사의 이익은 증가할 것입니다. 최근에 건설사의 주가가 하락하는 것을 보면 주식시장은 윤 후보보다는 이 후보의 당선을 예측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내년 3월 9일까지 GS건설과 현대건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건설 회사들이죠. 이 회사들의 주가 추이를 보면 어느 후보가 당선이 될지를 미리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용두동 이편한 세상 청계 분양가 2배가 됐다. 자, 청계는 상업지여서 아주 고층으로 지을 수가 있었고요. 또 그 집창촌이라는 그 위해시설이 사라지고 GTX 더블 역세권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강북의 어떤 교통의 아주 중심지 허브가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이유 모두가 집값 상승의 원인으로 작용을 해서 이렇게 많은 상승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강북 최대 재건축 미성, 미륭 3호 3차 그 월계 시영 아파트 3930가구가 예비 안전 진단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자, 재건축이 속도를 내고 있고요. 재건축과 재개발은 주택 부족의 원인인 서울에 주택을 공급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재건축과 재개발의 규제 완화와 속도 증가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더 이상의 신도시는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 SH공사가 반값 아파트 공급을 늘린다고 하는데요. 자, 이 주택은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고요. SH공사가 토지를 소유합니다. 건축물만, 건물만 개인에게 분양하는 방식이죠. 아파트 원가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땅값이 빠져서 분양가가 반값으로 저렴해질 수 있다는 그런 기사인데요. 자, 반값 아파트. 네. 자, 모든 재화에는 원가가 있고 비용이 있고 그래서 적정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반값 짜장면, 반값 비빔밥을 만들려면 원자재가 인하나 인건비 인하, 물류비용 인하 등 특단의 방법을 써야만 가능한 것이 반값입니다. 자, 그런데 그 비싼 아파트를 반값으로 만드는 특단의 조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땅을 빼는 것입니다. 자, 아파트 가격은 땅 플러스 건축비 플러스 마진이겠죠.
아파트는 30년, 40년이 지나면 건물의 가치가 0에 수렴합니다. 그 이유는 감가상각 때문이죠. 건물의 가치는 하락하는데도 시간이 갈수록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원인은 땅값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나 임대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30년, 40년이 지나도 자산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땅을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반값 아파트의 핵심은 땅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반값이긴 하지만 더 중요한 핵심 가치가 빠진 것이죠. 이 아파트를 소유해도 30년, 40년 후에 재건축할 때는 그냥 몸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소유자는 땅이 없기 때문입니다. 땅을 소유하고 있지 않으니 시간이 갈수록 아파트 가격은 계속 하락할 것입니다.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감가되기 때문이죠. SH 반값 아파트는 그냥 임대 아파트입니다. 조삼모사이고요. 30년, 40년 후에 땅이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이런 아파트를 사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화면 밖으로 나온 K웹툰 만화 강국, 프랑스 출판계도 반했다. 자, 한국의 인기 웹툰 신의 탑을 보고 프랑스에서 걸작이라는 그런 평가를 내어놓았습니다. 연간 만화 산업 수출액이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인은 감성이 뛰어나죠. 춤과 가무에 뛰어났다는 역사적인 기록도 있습니다. 한국의 만화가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팝, 영화, 드라마, 소설, 영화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만화에서도 그 좋은 평가가 지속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중국발 공급 불안, 중국의 볼모 잡힌 K배터리, 망간, 흑연 절대적으로 의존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중국이 그 한국에 요소수를 보내지 않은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중국이 한국의 수입 의존도 높은 품목이 돌아가면서 수출을 금지하면은 한국 경제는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중국은 왜 한국에 요소수 수출을 금지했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자, 전국 건설노동조합 관계자들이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업이 가장 타격을 볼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레미콘 트럭과 덤프트럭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삼성 SK 반도체 정보 제출, 미국 자료 부실 때는 추가 조치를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 한국의 삼성과 SK에 반도체 정보를 제출하라고 하고요. 만일 그 자료가 부실할 때는 추가로 요구하겠다고 합니다. 자, 지금 요소수 문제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자, 미국은 전 세계의 모든 반도체 회사에 회사 기밀을 넘기라고 했고, 거기에는 납품받는 업체의 정보들도 들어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에게 반도체를 만들지도 말고 수입하지도 말라고 했기 때문에 중국에 수출하는 회사의 수출을 막으려는 것입니다. 중국은 거기에 반발해서 미국에 제출한 것과 똑같은 기밀 문서를 한국 반도체 회사들에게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을 길들이기 위해서 요소수를 수출 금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확실하게 노선을 정하지 않으면 박쥐처럼 양쪽에서 버림을 받을 것이고, 삼성전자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미국 연준 증시 급락을 경고했습니다. 중국 부동산 위기도 미국의 위협이라고 합니다. 자, 월가가 내년에 두 차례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 금리가 오르면 경제는 침체되고 주가도 하락합니다. 중국의 부동산 대출 중지가 중국의 부동산 위기를 불러왔습니다. 자, 가계 빚을 잡는다더니 대출 규제 효과가 미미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정부의 대출 중단, 금리 인상은 가계 빚을 잡는 것이 아니라 아파트 값을 잡는 것이 대출 규제의 목표입니다. 자산 가격이 상승했으니 가계 대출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부동산 대출을 가장 적게 해주는 나라이기 때문에 가계대출의 리스크는 적습니다. 내년의 선거를 위해서 막대한 돈을 푸는 정부로 인한 국가부채의 증가가 오히려 더 큰 문제입니다. 한국의 국가부채 증가 속도는 현재 세계 1등입니다.
자, 삼성전자 차세대 모바일 D램 전력 효율 20%, 속도 1.3배를 높였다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연구 개발을 쉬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주가가 상승하는 애플과 TSMC에 비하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매우 초라합니다. 자, 이것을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해야 할지, 삼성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위드 코로나에 에어비앤비 사상 최대의 매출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아직 한국의 외국인 여행객들이 대거 입국하지 않았죠. 명동 상권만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내년에는 위드 코로나로 전 세계의 여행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자, 에어비앤비의 매출이 급증하지만 이미 주가가 고평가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어비앤비의 투자를 추천하지 않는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명동상가 임대수익 10분의 1로 이자도 못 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직 외국인이 들어오지 않았고요. 그로 인해서 명동 상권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내년에는 여행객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반면에 아파트 상권은 이번 코로나 시기에도 큰 타격이 없었습니다. 자, 김원동 강남에 3억 원대 공공아파트를 짓겠다. 자, 반값 아파트 분양가는 30평 아파트에 3억에서 5억 정도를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강남의 30평 아파트는요, 평당 6천에서 7천만 원 정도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15억 이상 싸게 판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적자가 100채면은 1,500억 적자고요. 1만 채를 짓는다고 하면 15조의 적자입니다. 10만 채를 지으면 150조가 적자죠. 강남에는 10만 채 정도는 공급해야 집값이 안정이 됩니다. 그런데 150조라는 재원도 없고 그만한 아파트를 지을 땅도 없습니다. 결국 100채에서 500채 정도를 짓는 것으로 끝날 것입니다. 이 정도의 수량은 부동산 가격의 안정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기사를 보고 이 후보가 3억에 강남 아파트를 공급하니 나도 강남에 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예상외로 많습니다. 한국인의 지적 수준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11월 10일 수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